해자가 메워진 위에 있는 건물주에서
비가
여기 바깥에 해자.
바깥에 안쪽에서 나온
한번
이것도 요 층에서 성내.
내외 여러분께 고마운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이 오실 때 본 것처럼 넓은 뜰이 펼쳐지고 있어서 우리 충청도의 중요한 곡창지대의 하나로 일찍부터 선사시대부터 이곳의 삶의 터전을 이루어 온 것으로, 이 유적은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방형토성 이 성에 대한 중요성이 과거 학계로부터 년대 후반부터 이곳에서 그 청동기 유물이 일괄 수습됨으로 해서 이 성의 그 학술적인 가치에 주목을 하게 됐습니다. 적이 있었습니다. 그때 그 지도위원회 참석하신 지도위원 여러분들께서 좋은 말씀을 해주셔갖고 또 이 성의 그 가치를 인식을 하셔서, 그래서 이번에 그 6월달부터 넉 달여에 걸친 이런 조사를 하고.
소위원님들과 또 자문위원님들이 여러 분 참석을 하셨습니다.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.